야, 마케렐레.
아까 한 골 넣었죠?
이불, 이불.
나 이불, 이불 따뜻해야, 이불 따뜻해.
가만히 있으세요. 아니, 마우스, 마우스. 아우, 씨. 왜 뺑글뺑글 돌고 있어, 얘는 또. 어?
아우, 아웃, 아웃.
왜 뺑글뺑글 돌고 있지?
오른발 아웃사이드인가?
왼발인 것 같던데?
어, 왼발 아웃사이드네.
아, 저 뺑글뺑글 도는 거 안 보여주네.
Goal for Real Madrid in the thirty-third minute, number sixteen, Gareth Bale.
뭐해, 얘들아, 뭐해.
왜 이렇게 느려? 정신 차려!
우와, 너도 맞아야지. 와, 카드 안 줘? 이 인성 터진 태클을 <laughs> 안 준다고?
공 삼 초 이상 잡고 있지 마. 왜 패스를 안 주는 거야?
니네 호칼한테 얘기해. 니네 호칼한테나 얘기하라고.
어, 우리 하우칼은 너무 세서 그런 말 하면 빠따 맞다요.
쏘야, 쏘아기. 까비.
우와,
와, 골인데, 이거.
강뚝이다, 강뚝.
막았다, 이건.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뭐 하냐, 쟤. 크로스도 없는 애가 저기 가서 뭐 할 수 있다고.
아유, 아까워라.
아무것도 못해, 걔는.
오, 안 돼.
그렇지. 쏘야, 쏘아기.
아우.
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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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야. 쏘야, 쏘아기. 쏘야, 쏘아기.
아, 저거는, 아, 너무 잘 찼다. 저거는
역시.
Goal for Chelsea in the forty-fifth minute, number thirty-four, Andrei
내가 뭘 갖다 놨어도 불가능했어. 막는 게.
따부땅.
Shevchenko.
좋아, 한 골 따라왔어.
아, 이제 마카랄라가 한 골 안 도와주나?
가만히 있어.
아, 머리 박았잖아요.
씹었어, 내가 또. 어?
머리 박지 마세요. 음.
자꾸 자책골 넣은 걸 자꾸 언급하면 머리를 박게 할 수밖에 없어. 우와. 가자. 아, 왜 이래, 터치.
아, 왜 M은 음, 빠베르데한테 그래요?
걘 존재 자체가 죄악이야.
아, 뭐 했다 그래요?
나갔죠? 그렇지.
받아. 이 사이코패스야.
오케이. 어이씨. 그렇지.
위험하다.
<laughs> 로벤 발목이요? 로벤 발목이 위험합니까?
아니, 잘 걸어 다니네요.
아니.
어우, 빡빡이.
빠가싸기 빠가싸기 빠가싸기.
이게 왜 들어가? <laughs>
이것이 빠가싸기.
아니, 빡빡이들끼리 엉켰다가 늦는데 왜 들어가? 빡빡이들끼리 엉켰잖아.
빡빡이 두 명이 서로 힘을 퓨전했기 때문이지.
이게 왜 들어가요? <laughs>
Goal scorer for Chelsea in the fifty-eighth minute, number sixteen, Arjen Robben.
<laughs> 빡빡이 둘이 서로 퓨전했어 힘을. 지금 미쳤나 이게. 씨. 그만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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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파울이지, 파울.
네, 상당히 좋은 위치죠. 골을 노려볼 수 있는 프리킥 찬스입니다.
음. 아유, 어디다 차니? 키커, 다른 키커가 차는 거는 조절을 못 하나? 방향을?
그렇게 차본 적 없어도 모르겠네. 그렇지. 물 만난 물고기지.
진짜? 나.
아유. 어우, 마키랄라.
아까 헤딩골 넣었지?
<laughs> 조용히 하라고.
아, 왜요? 재밌잖아요.
아유. 너가 재밌겠지. 너는 골 넣었으니까.
나도 재밌어. 아니, 저러 가봐.
비켜, 비켜.
아유, 진짜.
맞습니다. 건강한 베일, 그리고 한창 좋았을 때
<laughs>
아,
다 다행이다. 떨어지다.
<laughs> 이게 안 나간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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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헌터니 야바이.
아유, 이건 스, 스템, 스탬포드 브리지 맞네. 야, 가보자. 어, 좋아. 간,
그렇지. 이게 뭐야?
어, 아니, 근데 위험, 위험했지 않았니?
멍청한 레길론. 뭐야? 그렇지. 이렇게 어렵게 먹힐 수 없지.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자, 케디란데요. 루카 요비치.
소유권의 화신.
호몰입니다.
아,
와, 위험했다.
발락 움직입니다. 셰브첸코입니다. 램파드.
아이씨.
페페. 자, 홈팀의 서포터들이
어, 이게 없어요?
헤헤.
자리에 앉지 않고 있습니다.
아,
아, 지금은 아슬아슬했네요. 무감으로 한번 보고 싶네요.
나쁜 요비치놈.
요비치는 나쁘지 않아요. 제일 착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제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아이씨. 데비드.
마켈렐레, 미하엘 발락. 좋은 기회.
갖다 놨어.
맞자.
짜증나.
어, 왜? 아니, 너는 내, 내가 사이드로 달리는 거 맨날 막잖아. 막지 마.
자, 미국.
자, 박스 안 수비 필요합니다.
잡고. 어, 야, 못 잡아, 왜. 와, 다행이다.
아,
옆으로 빗나갑니다.
하, 못 잡은 게 에바지.
옆으로 빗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좀 유효 슈팅을 노릴 수 있는 헤딩 슈팅이 됐어야 되는데요.
어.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순간의 패스를 끌어냅니다.
아, 정말 한 골 넣은 것 이상의 가치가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가자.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때려야죠. 슛! 골키퍼 역시 잘 막아냅니다.
네, 아주 든든한 키퍼입니다.
<clears throat>
아, 끝내,
한 골 뒤지고 있는
아유, 끝났, 끝났어,
그냥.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끝났어.
오케이.
아, 아쉽다.
일 대 일. 자, 결승전까지 왔습니다.
넵,
자, 누구 머리통이 더 단단한지, 누구 머리통이 철이고 누구 머리통이 다이아몬드일지.
네. <clears throat> 음.
Versus.
레알 마드리드의 기도.
룰루루루루루루루루.
상대에게 찬스를 허용하지 않고 결국 스로인으로 만들어냅니다.
아니, 저거 카드 안 받는다고?
그렇습니다. 상당히 타이트한 압박으로 그 볼을
아, 보,
저기,
던져놨는데
알, 알고 있었구나, 너.
어, 다
뭐 넘어진 거.
로빙 패스 던져줍니다.
봤어.
아주 좋은 슈팅입니다.
이거 어떻게 카드 안,
태연하게, 태연하게 노래 부르길래 못 뽑은 줄 알았어.
찬스죠.
아니, 너무 당연한 일이니까.
첼시 오늘 비슷한 레벨의 팀을 만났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정신무장도 잘 돼 있어야 할 텐데요.
어우, 씨.
라모스의 볼터치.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오, 터치 뭐야?
피구가 크로스
우와.
사람이 없다.
프리킥 이 위치라면 과감하게
에?
아, 이러지 마세요.
한번 때려볼 만했습니다.
착하게 사세요.
아스필리쿠에타가 처리합니다.
오,
아, 필쿠가 처리했어? 데비투가 처리한 게 아니라?
그니까 갑자기 나타나서.
요비치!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아, 없어요.
없사.
공격수가 아, 최종 수비수보다 앞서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셰프첸코,
와,
라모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잡아놓고 슛!
오케이.
코너킥 방어에 나서야 되는 첼시입니다.
좋았어.
요비치!
아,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넌 죽었어.
<laughs> 나 왜 죽었어?
아주 적절하게 날아갔고 마무리가
건방져.
내가 뭐 건방져요?
아주 좋았습니다. 현재 스코어 레알 마드리드가
건방진 건 이해시키지.
반칙입니다. 자, 이 위치에서 프리킥으로 전개하겠습니다.
그쵸? 아유.
수비수 받고 나갑니다. 코너킥.
응.
상당히 빨랐죠.
아이,
골키퍼 코너킥 방어를 잘했습니다.
그렇지.
슈팅 가능합니다.
아이, 그거 누이 준 건데.
페페.
그렇지.
공 잡는 오 번
아우, 씨.
게리라, 루이스 피구. 공 잡는 아스필리쿠에타.
오케이.
아, 공 노린 거예요, 공.
베일입니다. 가레스 베일, 가끔 유리몸이라 불려도 필드 위에서만큼은 정상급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들어갔, 안 들어갔네.
건강한 베일, 그리고 한창 좋았을 때 그 모습을 보여주는 베일이라면 여전히 스타를 숨쉬면서
어?
<laughs>
아니, 이 꿀결 없는 놈이 어떻게 넣었지?
개뗄라? <clears throat> 아이, 골결 있어요.
발락보다 없는 놈이. 어이, 큰일 났네.
발락보다 골, 골결 많아요.
빛을 받고
큰일 났네, 이거. 이런 불운의 꼴이
정말 골입니다.
무슨 이라뇨?
천재지변이 일어나다니.
무슨 소리예요?
이거 극복해야 돼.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아, 이게 통과돼?
자, 로번. 자, 잘 넘겼습니다.
막았어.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터치입니다.
안 돼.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카를로스가 공 따냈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죽어 그냥 확.
사미 케디라.
아니, 호카리 뺏었는데 왜 제가 죽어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나갔지? 안 가도 돼 이건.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한 걸음 차이였다.
공 바깥으로 나갑니다. 첼시의 스로인.
또 바꿔가.
상황에서 경기를 살려놨다가 결국은 소급 적용하는군요.
그렇습니다. 뭐 지금은 경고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경기 흐름을 끊지 않고 어드밴티지.
아, 피하고
자, 이제부터는 어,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오,
피하고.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자, 반칙입니다. 마드리드 선수가 여기서 파울을 범했습니다.
뭐?
결국은 경고장이 나오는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옐로 카드를 받는 것이
아니
나대잖아.
맞습니다.
피하고? 피하고?
리플레이 해보니까 확실히 좀 위험한
<laughs> 머리 심 머리 심 머리 심
몸을 들어간 것 같은데
머리 심겨져주세요.
아니, 나대면 안 돼. 나대면 저렇게 돼요.
나 되면 머리 심하죠?
음.
이게 마켈렐레.
어!
뺏어봅니다.
오, 살렸네?
There will be an extra four minutes of added time.
안 되지.
클리어링 페페. 레길론입니다.
응?
응?
자, 올려줘야죠.
갖다 놨지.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우와.
끝났다.
전반전
자, 두 골 가능해?
첼시 공격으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두 골 충분히 가능해. <laughs>
자, 반칙입니다.
안 나댔는데,
파울을 범했습니다.
안 되지 않았는데,
옐로카드가 나오는군요.
음.
누구, 누가 사펜지, 음,
지금의 좀 심했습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어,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사미 케디라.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오, 오랜만에 터치가 좋군. 그럼 크로스도?
베일 눈앞으로 크로스.
좋아.
오케이.
자, 램파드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가자.
프랭크 램파드 경기력도 뛰어나지만 지휘 능력까지 보유한 선수입니다.
포칼 가. 페페 가.
그렇습니다. 뭐 중원에서 최고의 능력을 갖춘 미드필더지만 리더십 또한 탁월한 그런 프랭크 램파드죠.
박스 안쪽 루즈볼, 공 잡는 라모스.
아우, 씨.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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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구, 피구.
잡아놓고 슛!
와.
두 기회!
하.
와, 이거지, 이거지, 이래야지. 이게 축구지.
그렇습니다. 이 속공으로 연결되는 과정은 정말 좋았는데요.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로빙
되지?
아이, 뭐야 이게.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라인 벗어났습니다.
이건 축구예요.
레알의 발베르데 공 잡는 케디라. 수비수의 클래스를 볼 수 있는 태클입니다.
그렇지.
어, 대단한데?
태클 들어왔습니다만 첼시 어드밴티지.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안 되지.
아오.
가레스 베일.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셰브첸코입니다. 램파드인데요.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자, 공 따내는 기회인데요. 살짝 띄우는 패스.
빠가싸기.
우와.
이것이 빠가싸기다.
와, 진짜 잘 찼다.
이것이 빠가싸기.
잘 찼다.
Goal for Chelsea in the sixty-eighth minute, number sixteen, Arjen Robben.
태고 깨끼야.
어?
빡빡이는. 빡빡이는 태고 깨끼라고.
이건 수비수가 칭찬받아야 돼요.
나갔다.
아, 이게 나가네.
드리블하는 선수에게 압박을 적절하게 가해서 공을 내보냈습니다.
난 오도이.
한간마.
주심이 전 상황에 대해서 결국 선수에게 경고장을
네,
<laughs> 저기요.
<laughs> 왜요?
팀 경기
아니!
왜요?
아니 무슨 유죄 판결 났어?
아, 옐로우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 선수 앞으로
어, 왜요?
유죄 판결 났냐고?
플레이에 있어서 좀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상대의 패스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
누가 보면 이미 깜빵 간 줄 알겠네. 왜 이래 이 두꺼비 같은 새끼.
요비치!
<laughs> 나,
아니 강간마 드립으로 내 혼을 빼놨어.
야, 이거를 넣네. 야, 대단하다, 요이치.
공을 따라 골키퍼가
아니 강간마 드립으로 내 혼을 빼놨어.
흘러갑니다. 수비수들에게 상당히 불안감을 심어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씨. 얘한테 먹혀봐라 씨. 어.
좋은 공간으로 들어가더니 결국 본인이 마무리를 해버리네요.
골결이 없잖아.
간다 원춘아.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힘도 약하고.
예.
뭐 할 수 있어?
마켈렐레. 공 잡는 발락. 저런 퍼스트 터치 좋지 않죠. 공 뺏기만 합니다. 판단 좋았습니다. 결정적 기회.
캬.
<clears throat> 아, 발락이 넣네.
Goal scorer for Chelsea in the eightieth minute, number thirteen, Michael Ballack.
대단한데?
이제 해외 후원
왜 이래 얘는.
아, 아유, 새끼가, 새끼가.
좋은 공격 기회.
<laughs>
미국 움직입니다. 이제 칠 분 남아있습니다.
어, 왜 그러세요?
안 걸렸잖아요.
아, 그건 그래요.
자, 택배 배달 한번 해야죠.
잡고.
골키퍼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아니, 돌머리인가? 오케이.
좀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이 시간대 홈팀이 이끌려가고 있습니다만 홈팀 서포터들은 언제나처럼 이렇게 열성적인 응원.
자, 돌파가 됩니다.
와, 반칙.
자, 주심의 결정이 주목됩니다. 이 선수는 경고를 한 차례 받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조심해야죠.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지금 옐로카드 한 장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직접 내려갈 수 있는 좋은 위치에서 헤딩을 드디어 얻어냈습니다.
왜 이렇게 다들 약하시죠?
네, 상당히 중요한 시간대 매우 좋은 위치에서 골을.
가자. 빠가싸기.
결정적인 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laughs> 내가 이겼다.
그렇습니다. 정말 동점골 기회였는데요. 냉정하게 마무리했어야죠.
아, 저 원춘이같이
오늘의
뽀니의 승리.
못하는 녀석한테 지다니.
뽀니의 승리.
저 원춘한 녀석한테 지다니.
오늘 경기에서 아주 다재다능한 플레이, 위협적인 플레이가 많았습니다.
아, 있을 수 없는 일이야.
<laughs> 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있을 수 없는 일이야.